26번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도 앞에 문제와 비슷합니다. 나열을 해보세요. 나열을 해서 규칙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풀어볼 테고, 그 다음 이걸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있는데 선분 PN, QN과 곡선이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AN이라고 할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점을 대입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n, 3n을 대입하게 되면 3n은 k분의 1에 곱하기 n제곱 되겠죠. 그럼 여기서 k 값은 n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지워버려도 되겠죠. 그래서 이때 k 값은 3분의 n이 됩니다. 그 다음 2n, 3n을 대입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3n은 k분의 1에 4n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럼 n도 똑같이 하나 날려주면서 이때 k 값은 3분의 4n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결국 k 값의 범위는 3분의 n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4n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때 요 n 값 a1, a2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은 요 1 넣고 2 넣고 3 넣고 하면서 규칙을 찾아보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a1 볼까요? a1은 몇 개죠? 3분의 1에서부터 3분의 4까지입니다. 그죠? 그럼 얘가 1점 얼마이기 때문에 한 개 있겠죠. 그래서 A1은 1입니다. 그 다음 A2는 어떻게 되죠? A2는 2를 넣어주게 되면은 3분의 2에서부터 3분의 8까지죠. 얘는 0. 얼마, 얘는 2. 얼마죠. 그렇기 때문에 1과 2가 있겠네요. 두 개가 있겠네요. A3는 어떻게 되죠? A3는 1부터 3분의 12까지니까 4가 되겠죠. 1부터 4까지 4개죠. 이렇게 숫자를 찾으면서 뭔가 패턴을 좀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떻게 되죠? 4를 넣어주게 되면 4를 넣어주게 되면은 3분의 4, 그 다음에 3분의 16이죠. 얘는 5점 얼마입니다. 그 다음 얘는 1점 얼마고, 그러면은 2부터 5까지죠. 그러면 4개가 되겠죠. 계속 해볼까요? 인내심을 가지고 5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3분의 5에서부터 3분의 20까지입니다. 그러면은 1점 얼마죠? 얘는 6점 얼마네요. 그러면은 2에서부터 6까지 가능하죠? 5개입니다.
숫자들이 들쭉날쭉하네요. 그래도 해보는 겁니다. A6. A6은 2에서부터 8까지죠. 그럼 7개가 나오겠네요. 아, 여기서 뭔가 좀 규칙은 3, 6 될 때는 딱딱 떨어지고 있죠. 이쪽과 이쪽이 정수로. 그럼 뭔가 3의 배수가 뭔가 좀 힌트이지 않을까요? 일단 뭐 그렇다 치고 계속 가겠습니다. 몇 개만 더 해볼까요? A7. A7은 3분의 7에서부터 3분의 28까지죠. 그럼 얘는 2점 얼마고 얘는 얼마인가요? 9점 얼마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3에서부터 9까지 7개죠. A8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A8 그러면 3분의 8부터 3분의 32까지 얘는 2점 얼마고 얘는 10점 얼마네요. 그죠? 그러면 3에서부터 10까지니까 8개가 되겠네요. 그 다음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A9 이거 여차하면 17개까지니까 인내심 가지고 쫙 구해버리면 되겠죠. 자, 9를 넣게 되면은 요게 3이 되고 그 다음 요거는 12가 될 겁니다. 그러면 8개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볼까요? 9 넣으면 3이고 이게 10이니까 10개인가요? 그죠? 10개네요. 10개. 잘못 적었죠? 10개. 자, 그러면은 나는 만약에 요 상태로 뭔가를 규칙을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보면 되겠죠? 1 더해졌죠? 이렇게 해볼까요? 1 더해졌습니다. 2 더해졌죠? 이건 그대로네요. 그대로. 다시 1 더해지고 2 더해지고 그대로죠. 응? 똑같네요. 1 더해지고 2 더해졌죠. 이렇게 간다면은 끝났죠. 예상이 가능합니다. 어디서 끊어주는 게 좋을까요? 세 번째에서 끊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여기서 세 개 간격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끊어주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 적을 때 1 더하기 2 더하기 4, 그 다음에는 그대로 가겠죠. 그래서 4 더하기 5, 1 더해지고 2 더해집니다. 다시 2 더해집니다. 그죠? 그 다음 그대로에다가 1 더해지고 그 다음에 2 더해지겠죠. 그 다음 그대로, 그 다음 안 구해봐도 그대로 10 그대로 오고 1 더해지고 2 더해지겠네요.
그러면 지금 벌써 12개가 나왔죠. 그 다음에 그대로에다가 1 더해지고 2 더해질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얼마죠? 그대로에다가 1 더해지겠죠. 요까지 더하는 거죠. 그래서 총 15개에다가 2개, 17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셔도 돼요. 자, 그러면은 계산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거 한번 더 해보실래요? 더 해보시면 얘는 7 나옵니다. 얘는 얼마죠? 얘는 16이 되겠죠. 그 다음 얘는 얼마죠? 25가 됩니다. 그 다음 얘 얼마죠? 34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 얘는 얼마죠? 30, 43 이렇게 되겠네요. 아, 얘네들 보니까 이건 뭐예요? 공차가 9인 등차 수열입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아니죠. 요 5개가 공차가 9인 등차 수열. 그리고 얘를 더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앞에 5개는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2분의 항수에다가 첫 항 더하기 끝항 이렇게 하면 되겠죠. 더하기 16과 17을 더하게 되면 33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50이니까 약분시키면 25가 되고, 그럼 이렇게 125가 되겠죠. 125에다가 33을 더하게 되면 답은 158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답은 4번 돼야 됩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하나 찾은 다음에 나는 여기서부터 규칙을 보고 싶다 그런다면은 1 더해지고 2 더해졌네, 그대로네, 1 더해지고 2 더해지고 그대로네, 똑같은 패턴으로 가고 있죠. 이것도 수열입니다. 똑같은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너무 없어 보이기는 하죠. 근데 실전에서는 이게 최선일 겁니다, 아마. 자, 그리고 조금 이제 내용을 가르쳐 드리면은 이런 겁니다. 보통 이렇게 여러분들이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을 생각하기 쉬운데, 이런 경우도 뭐 자주 나오지만 지금 이렇게 1 더해지고 2 더해지고 그대로고 이렇게 규칙이 좀 잘 안 보일 경우에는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홀수 번째 애들끼리 규칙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3 더해지고 1 더해지고 1 더해지고 3 더해지고 이게 일정하지가 않죠. 그러면은 홀수 번째 애들과 짝수 번째 애들의 각각의 규칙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등차 수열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걸 한 칸 건너뛰었다라고 이야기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한 칸 건너뛰어서 규칙이 안 나오면 두 칸을 건너뛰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둘, 여기 되겠죠. 그래서 1, 4, 7 이렇게 보게 되면 이거 공차가 3이죠. 그렇다면 2, 5, 8 이거 공차가 3이죠. 그 다음 4, 7, 10. 아, 이것도 공차가 3이네요. 아, 그러면 1, 4, 7 얘네들 몇 개 있을까요? 지금 이게 보시면 제가 선을 그어놨는데 세 개 묶음 이렇게 있는 거죠. 세 개 묶음. 그죠? 묶음으로 해가지고 가다 보면 총 17개의 항을 더하는 겁니다. 그럼 이런 묶음이 몇 개 생길까요? 5개가 생길 겁니다. 그죠? 그러면 5개가 생기고 5개가 생기고 마지막에 16, 17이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두 칸을 건너뛰니까 규칙이 생깁니다. 1, 4, 7, 16 이걸 더하는 겁니다. 각각 7 해서 어디까지? 16. 왜? 이게 등차 수열이니까. 그 다음에 2, 5, 8 해서 어디까지? 17까지. 그 다음 4, 7, 그 다음에 10이죠. 요렇게 해서 자, 마지막 여기는 16이 있겠죠. 16까지 이렇게 이해되겠죠? 이렇게 해서 요거 따로 계산하고 따로 계산하고 따로 계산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여러분들 해설에서는 이걸 요 17까지 있는 숫자를 3으로 나눈 나머지로 분류를 해서 나머지가 1인 애들끼리 더하고, 그 다음 나머지가 2인 애들끼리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인 애들끼리 더하고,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인 애들끼리 더한다라고 표현을 해놨을 겁니다. 식으로는. 그런데 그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한 칸 건너뛰어서 규칙을 봐서 안 나온다면 두 칸을 건너뛰어서 규칙을 보거나, 두 칸을 건너뛰어도 규칙이 안 보인다면 세 칸까지도 건너뛰어 봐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규칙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1 더해지고 2 더해지고 그대로구나, 1 더해지고 2 더해지고 그대로구나 라는 패턴을 찾은 다음에 전체 숫자를 찾아버려도 됩니다.
이해되겠죠? 그 해설에 나와 있는 식으로 푸는 방식은 여러분들이 해설을 좀 참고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겠죠? 27번 보겠습니다. 수열 A에는 15와 서로소인 자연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하여 만든 것이다. 예를 들어서 A2는 2고 A4는 7이다. 자, 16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15와 서로소라고 되어 있죠. 서로소라는 것은 뭐죠? 15를 우리가 쪼개보게 되면 3 곱하기 5기 때문에 15와 서로소라는 말은 3의 배수도 3의 배수와 5의 배수가 아니다라는 뜻이겠죠. 그죠? 서로소니까. 알죠? 서로소에 대한 의미는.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모를 때는 나열을 해보는 게 제일 빨라요. 자, 그래서 제가 미리 좀 나열을 해놨습니다. 1부터 30까지. 자, 좀 더 줄일까요? 자, 1부터 30까지를 쭉 적어놨는데 한번 직접 지어볼까요? 자, 보시면 3 안 되죠? 그죠? 5 안 됩니다. 6 안 되고, 그 다음에 9 안 되고, 3의 배수와 5의 배수를 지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10 지우고 12, 그 다음에 15, 그 다음에 어디 있죠? 18, 20, 그죠? 21, 그 다음에 24, 그죠? 24, 25, 27, 그 다음에 20, 30 이렇게 지워지나요? 그죠? 자, 이렇게 지워질 겁니다. 그래서 세어봤더니 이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그래서 A2가 2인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딱 떨어지네요. 그죠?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걸 찾을 때 어떻게 찾냐면 15라고 하는 숫자 보이죠? 15개에서 끊어보세요. 15에서 끊어보게 되면은 이 앞에 몇 개 생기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생깁니다. 그럼 이쪽 뒤에도 8개가 생기는 거예요. 왜 하필 이게 질문이 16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만약에 이게 좀 숫자가 크다, 뭐 예를 들어서 100이라든지 뭐 200이라든지 뭐 이렇게 되어 있다 하더라도 15와 서로소기 때문에 15에서 끊어주게 되면은 8개, 8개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 다 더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직접 다 더할 수 있나요? 인내심이 강하면 직접 다 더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거는 여기서 벌써 힌트가 나왔죠. 1부터 30까지 적어드릴까요? 1에서 30까지의 합에서 3의 배수의 합을 3의 배수의 합과 5의 배수의 합을 뺀 다음에, 더한 다음에 15의 배수의 합 뺀 결과를 빼버리면 답이죠. 그죠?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끝났습니다. 1부터 30까지 합은 2분의 n, n 플러스 1이죠. 빼기 3의 배수의 합은 2분의 1부터 30까지입니다. 3의 배수는 10개 있죠. 그래서 2분의 항수에다가 첫 항 3이에요. 끝항 30이죠. 이렇게 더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5의 배수의 합, 2분의 항수, 5의 배수는 1부터 30까지의 5의 배수는 6개 있습니다. 첫 항 5일 거고 끝항 30이에요. 빼기 15의 배수는 뭐 따로 계산할 필요 없이 15, 30이 있죠. 그래서 45가 될 겁니다. 이거 계산하면 끝입니다. 자, 약분시켜주고 15가 되겠네요. 자, 15 곱하기 31 얼마죠? 31에다 15 곱하면 5에다가 15에다 1에다가 3이니까 465가 되겠네요. 465. 자, 빼기. 요거 얼마인가요? 자, 약분시키면 5가 되고 33이랑 5를 곱하면 150에다가 15를 더하면 165가 되겠네요. 요거 165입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 요거 약분시키고 3이 남고 35에다가 3을 곱하면 105가 되겠죠. 자, 그러면 빼기 45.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게 되면은 60이 되나요? 그죠? 그러면은 요거랑 계산하면은 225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40이 답이 돼야 되겠네요. 답은 1번 돼야 되겠네요. 자, 서로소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하는지 이해하셨죠? 서로소의 뜻은 요 숫자를 소인수분해 봤을 때 3의 배수도 아니고 5의 배수도 아니다. 이렇게 쭉 나열해서 뭔가 규칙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이거 직접 더하기 힘듭니다. 아시겠죠? 그러니 15면은 15에서 끊어서 이쪽에서 8개, 이쪽에서 8개가 생긴다라는 걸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되겠죠? 자, 28번 보겠습니다. 수열 AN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자, AN을 보니까 집합이죠. X를 원소로 가지는데 지금 보시면 x 빼기 n, x 빼기 2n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부등식이죠. 2차 부등식. 그럼 이걸 풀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n보다는 크거나 같을 테고 2n 마이너스 1이죠. 보다는 작거나 같을 겁니다. 이때 25가 an의 원소이면 an은 1이고 25가 an의 원소가 아니면 an은 마이너스 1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숫자를 넣어보라는 이야기입니다. n에 1을 집어넣어주게 되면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안에 25가 없죠. 25가 없으면 얼마라는 이야기죠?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A1은 마이너스 1인 거예요. 2를 넣어보게 되면 n 자리에다가 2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그러면은 2를 넣었으니까 A2는 이 범위 안에 25가 없죠. 그럼 마이너스 1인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한다면 언제 처음으로 25를 포함하게 될까요? 여기 n 자리에다가 13을 넣어보세요. 그럼 여기 25가 딱 되죠. 그죠? 그래서 13을 넣어봤을 때 13보다는 크거나 같고 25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면서 25를 포함하게 됩니다. 25를 포함하게 되면 결과가 1로 나온다라는 소리겠네요. 그럼 이때 A13은 1 되는 겁니다. 그러면 14를 넣어주게 되면은 27 되니까 이 범위 안에는 25를 포함하고 있죠. 14는 1인 겁니다. 그래 간다면 n 자리에다가 25를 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25, 그 다음에 x 49가 되니까 이 범위 안에 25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A25는 또 1이 되는 겁니다. 그럼 26은 어떻게 되나요? 26을 넣어보게 되면은 51 되니까 이 안에는 <clears throat> 25가 없죠. 그래서 얘는 A26은 다시 마이너스 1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직접 찾아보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1이 몇 번 더해지나요? 지금 보시면은 n번째까지 더했을 때 마이너스 20이 되는 m값을 찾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12번, 12개까지는 마이너스 1을 결과를 내겠죠. 그래서 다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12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 13에서부터 25까지는 전부 다 1이죠. 그럼 여기 몇 개 있나요? 13개 있죠. 13개. 그렇기 때문에 1이 13번 더해집니다. 그래서 13이 될 거예요. 그럼 먼저 이 두 개를 계산하게 되면은 플러스 1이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0이 되려고 하면은 여기서 얼마가 돼야 되나? 마이너스 1이 몇 번 돼야 될까요? 마이너스 1이 21번, 그죠? 21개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A의 M이 마이너스 1이라고 봤을 때 이 개수가 21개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개수는 여기 n번째 보이시죠? 26번째 보이시죠? 그래서 m에서 26을 뺀 다음에 1을 더한 결과가 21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m 값은 얼마죠? 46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답은 46이 돼야 됩니다. 46번째까지 더해야 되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숫자 넣어서 찾기만 하면 되는 거죠. 되겠죠?